자, 오늘은 그동안 가장 궁금하다는 요청이 많았던 내용인데요. 바로 이 신호단속 카메라 도대체 언제 찍히냐에 관한 겁니다. 인터넷에 보면 하도 이런저런 얘기가 많고 추측이 난무하는데요. 바로 결론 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 그림을 보면 여기에 카메라가 있고 여기에 보조 카메라가 있네요. 그리고 여기에 정지선이 있죠. 일반적으로 정지선 근처 바닥에 센서가 깔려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상황. 노란색 불이 들어왔을 때 정지선을 넘어서 통과해버렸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이때는 경찰이 직접 단속하는 게 아닌 카메라로는 신호위반으로 적발되지 않습니다. 도로교통법상 노란색 불은 정지선 전에 멈출 수 없는 상황이라면 빨리 통과하라고 돼 있거든요. 물론 노란색 불을 보고 정지선 전에 멈추는 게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이 차가 딜레마존에 있다면 어려울 때도 있으니까요. 자, 두 번째 상황. 그럼 빨간불이 들어왔을 때는 어떨까요? 이게 가장 논란이 되는 부분인데 간단히 보면 세팅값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빨간불이 들어오고 나서 영 점 일 초에서 이 초 뒤에 이 정지선 앞에 묻혀있는 센서를 차가 밟게 되면 일 차 옐로우 카드입니다. 자, 중요한 건 아직 레드 카드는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럼 여기 있는 카메라들이 어? 저 차 심상치 않은데? 하는 단계죠. 이때부터 카메라가 사진과 영상을 남기면서 이 차를 추적하게 됩니다. 그러다가 교차로 중심으로 세팅된 기준선을 넘어가면 그제서야 레드카드를 발급하고 신호위반 단속으로 적발하는 겁니다. 정리하면 운전하면서 쭉 가다가 노란불이 들어왔을 때 멈출 수 있으면 멈추고 멈추기 애매하다 하면 그냥 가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빨간불이 들어왔는데 그 순간 정지선조차 넘어버렸다. 그러면 최대한 교차로 중앙선까지 가기 전에 어떻게든 멈춰야 합니다. 그런데 이것도 실패했다면 조용히 집에 가서 행운의 편지를 기다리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